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달아놓은 링크가 하나 있는데요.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회원가입 창이 나옵니다. South Korea 선택되어 있다면 약관 동의해 주신 다음에 Next 눌러줍니다. Confirm 눌러주시고 본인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Sign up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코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 번호도 입력해 주시고 똑같이 인증번호 받아서 인증을 진행해 줍니다. 다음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의 한 개 이상의 소문자, 대문자, 숫자, 그리고 특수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 Next 눌러주시면은 OKX 회원가입이 완료되는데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OKX 어플을 설치해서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사용하시는 핸드폰 기종에 따라 플레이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OKX 검색한 다음에 해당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해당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로그인 버튼 한 번 더 누르고 본인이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코드 전송될 텐데 해당 인증코드 입력해 주신 다음에 Face 아이디나 지문 인식을 등록해 달라고 나오는데 이건 뭐 지금 하셔도 되고 나중에 하실 분들은 Skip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곧바로 여기서 바로 Verify Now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여기서 국적은 코리아로 선택이 되어 있을 거고 여기 신분증 타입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신원인증에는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기 때문에 해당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되고 선택 완료하였다면 Next 눌러줍니다. 오케이엑스의 카메라 접근 허용해달라는 내용인데 Continue 눌러주시고 Start Verification 클릭해서 신분증 촬영을 진행해 줍니다. 신분증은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촬영해 주신 다음에 Next 눌러주시면 되고 다음으로 셀카 인증이 요구되는데 셀카 인증은 안경이나 마스크, 모자를 쓰고 계시다면 벗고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Next 눌러주신 다음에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럼 여기서 본인의 정보가 올바르게 기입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틀린 부분이 있다면 직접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Next 눌러주시고 이곳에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주소는 한글로 입력해 주셔도 됩니다. 주소 입력한 다음에 Next 눌러주시면은 신원인증 검토가 시작되는데 약 한 시간 이내에 완료되는 편입니다. 만약에 신원인증이 거부되었다면 신분증 촬영을 다시 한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곧바로 보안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OKX 좌측 상단 아이콘 누르신 다음에 이곳 눌러주시고 Security 탭 들어오셔서 여기 해당 탭을 클릭해 줍니다. 이곳 클릭하셔서 구글OTP 어플을 설치해 주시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 직접 가셔서 구글OTP 검색한 다음에 해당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다시 OKX 오셔서 Continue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본인의 키를 복사한 다음에 구글OTP 가셔서 아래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들어가서 이곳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계정 이름은 오케이엑스로 설정해 준 다음에 추가 버튼 눌러주면은 본인의 구글OTP 인증번호가 발급됩니다. 그러면 다시 OKX 오셔서 Next 누르신 다음에 여기 핸드폰 인증번호 그리고 구글OTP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핸드폰 인증번호는 여기 Send code 누르셔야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해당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이곳에 여기 구글OTP 어플 가셔서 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은 구글OTP 보안 인증이 완료되는 모습입니다. 오케이엑스로 돈을 입금해서 선물 거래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OKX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외환 거래법상 직접적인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매한 다음 오케이엑스로 코인 전송 기능을 통해 돈을 입금시켜줘야 되는데요. 저는 업비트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오셔서 테더를 오케이엑스에 보내고 싶은 금액만큼 매수해 주신 다음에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출금 탭 들어오신 다음에 출금 네트워크 트론 선택해 주시고 출금 수량 최대, 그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이때 원화 입금을 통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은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스물네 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출금 신청 누르신 다음에 확인 한 번 더 눌러주고 입금처 클릭하셔서 OKX 선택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OKX 테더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OKX 오셔서 상단 asset, deposit 들어가 주신 다음에 코인 유에스디티 선택해 주시고 네트워크 트론 선택해 주시면은 이렇게 본인의 주소가 발급되는데 해당 주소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곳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메시지가 오는데 서명하기 버튼 누르셔서 인증을 해주시면은 약 오 분 안에 오케이엑스로 테더 전송이 완료되면서 업비트에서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OKX 오셔서 상단 trade, futures 탭에 들어가 줍니다. 우선 오케이엑스로 전송된 테더를 거래를 할 수 있는 지갑으로 옮겨줘야 되는데요. 여기 내려보신 다음에 트랜스퍼 누르시고 유에스디티 코인을 펀딩해서 트레이딩으로 전부 전송해줍니다. 그럼 선물 거래를 할 모든 준비가 끝났는데요. 그 전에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설명드리면은 우선 여기 클릭해 보신 다음에 이곳 검색창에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저는 오늘 리플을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알피 검색하고 여기 퓨처스 탭에 엑스알피 유에스디티 탭 들어와 주시고 다음으로 여기 Isolated 혹은 크로스로 되어 있는 부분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크로스 교차와 Isolated 격리 모드 중에 초보자분들께서는 안전한 격리 모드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누르셔서 레버리지 배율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안전하게 다섯 배 정도로 설정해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레버리지는 몇 번 거래를 해보시면서 본인의 입맛에 맞게 조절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Limit, 지정가 오더와 마켓, 시장가 오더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빠르고 정확한 거래를 위해 마켓, 시장가 오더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크롤 통해 진입 수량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리플이 상승할 것 같다면 buy long을, 하락할 것 같다면 sell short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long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open position 들어와 보시면은 나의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 사이즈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나의 총 포지션 규모이고요. 마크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 entry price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 가격입니다. Floating 피앤엘 탭을 통해 실시간으로 나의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나의 투자 원금입니다. Liquid price는 청산가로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은 내 포지션이 종료되고 원금을 잃게 되는데요. 이런 강제 청산을 예방하기 위해 티피에스엘 예약 주문이 존재합니다. 여기 Add 버튼 눌러보시면은 티피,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Stop loss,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각각 해당 주문이 발동될 시 발생되는 이익금, 손실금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예약 주문이 정상적으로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서 언제든지 타겟가를 수정하거나 혹은 취소가 가능하고요. 해당 예약 주문 기능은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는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혹은 고배율로 포지션에 진입하셨다면 이런 청산을 당하게 되는 빔이 나왔을 때 stop loss 기능을 통해 약간의 손절로 방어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곳에 가격 적어주시고 수량 세팅하신 다음에 Close 눌러주시거나 이곳 클릭하셔서 마켓 선택하시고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Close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내 포지션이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오케이엑스에서 다른 코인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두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